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원상원입니다. 자, 오늘 이제 12번째 시간인가요? 9-3 스테이지 들어갈 건데, 왜 이 미션은 자꾸 저한테 슈퍼무기도 안 주고 맞고만 있어라 할까요?
아니, 오늘따라 왜 이러시오?
그래도 어쩌겠어요. 우리는 이제 clear가 목표니까. 자, 그러면 9-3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Complete destruction of the missile complex is essential. Be advised, Nod will use their Tiberium missiles and their new fighter prototypes against you.
Get in there and knock this missile plant out, Mac. Its destructive power is hard to believe. If there really is a Tacitus, then Kane has it.
We'll lose. And I hate to lose. Evasive maneuvers, manual override.
Nod forces have deployed an unidentified fighter prototype, sir.
All forces converge on the missile plant. It's not really a fair fight if they're going to use UFOs.
I'll write a letter of complaint, sir, if we make it out alive.
Reinforcements have arrived.
자, 이번 미션은 노드 미사일 사일로 부시기. 그리고 뭐 사실 이제 미사일 사일로 부시기보다는 그냥 미션 두 번째 하나만 딱 써놔도 될 것 같은데 굳이 두 개를 써놨네요. 칸수 채우려고. 그냥 이제 노드 기지 다 부셔라 입니다.
Reinforcements have arrived.
이렇게 제가 이제 순서대로 clear하면은 이득이 뭐냐, 이 지원병에 mutant 유닛들이 이 지원병으로 오게 돼요.
Reinforcements have arrived.
이게 아마 일정 시간마다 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무튼 이제 그렇게 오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minimap이 좀 보일 때 말씀을 드려야겠구나. 자, 일단은 자원이 있다고 바로 저 기지 하시면 안 돼요.
Pylon spawning.
자, 그리고 오른쪽 위에 저 레이저가 그러니까 power down 된 것처럼 활성화가 안 돼요.
New construction options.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전 스테이지 보면은 레이저로 감쌌던 그 혹시 기억하시나?
Construction complete. New construction options.
감쌌던 부분 있잖아요. 그 레이저가 발동이 안 된다 뿐이지 사실 그렇게 큰 도움은 안 돼요. 어차피 뭐 다 부시는 거기 때문에 도움도 안 되고, 이게 그리고 제 기억에는 이 밑에 쪽에 스텔스 탱크가 하나가 더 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일단 가봅시다. 그렇죠. 정확하죠.
Construction complete.
New construction options. Building.
제거를 해주시고, 일단은 스트레스 탱크 같은 경우는 방어가 약해요.
Building. Building.
방어가 약하기 때문에 이제 금방금방 처리해 주시면 되고, 이제 문제는 슬슬 chemical 미사일이 날라올 거예요.
Construction complete. New construction options.
그래서 혹시나 대비를 해서 엔지니어를 뽑아주시는 것도 나쁜 선택이 아니에요.
Training. Unit ready.
거의 웬만하면 이제 필수죠. 혹시나 여기 떨어지면 대형 사고니까. 그리고 잠깐만, 얘네들 필요 없으니까 잠깐 두고 이쪽으로 이제 가시게 되면
Construction complete. Building.
자원은 여기 위에도 있고 여기 밑에도 있고 되게 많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우리가 그 미션을 9-1, 2, 3 이걸 다 해가지고 온 거잖아요. 지금 이제 9-3이죠. 그거를 해가지고 여기 원래 노드 지원병이 와서 저를 압박을 줘야 되는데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이 부분도 이득이고, 그 다음에 mutant 지원병 온 것도 이득이고, 이득되는 게 좀 많죠.
Construction complete. Building. Construction complete.
근데 또 이제 반면에 artillery가 워낙 이제 사기 유닛이다 보니까 여기 있는 기지 이제 세우는 동안에 바로 가서 뺏은 후 제가 이제 artillery를 쓰면은 이게 또 되게 괜찮은 전략이거든요.
Building. Building. Unit ready.
그러니까 그 부분이 조금 아쉽다 뿐이지, 근데 굳이 없어도 clear는 다 되니까요.
Building. Insufficient funds.
그리고 제 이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는 목적은 혹시 이제 여러분들이 그 고전 게임이 옛날에 하던 분들은 다 그 기억이 있잖아요.
Construction complete. New construction options. 20 minutes remaining.
아, 이거 너무 어려워서 못했는데, 아, 이거는 무슨 스테이지가 있을까, 이런 거를 해결해드리기 위해서 찍는 거기 때문에 제가 좀 편한 거를 손해를 좀 보더라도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려고 이렇게 찍는 겁니다.
Construction complete. Building. Building. Building.
그래서 어쨌든 뭐 이제 보시면은 항상 뭐 똑같아요.
Unit ready.
처음에는 아시다시피 자원 신나게 모아가지고 유닛 뽑고 보내보내면 끝나는 거라서 딱히
Construction complete.
뭐 방법이 없는 거죠.
New construction options.
기다려야 되죠. 그리고 컴퓨터한테 이제 슈퍼무기를 주면은 이제 제 개인적인 바람으로 아쉬움은 업데이트가 됐다.
Building.
그럼 저는 이걸 건의를 하고 싶어요. 메인 건물을 만들 수 있게 해줘야 돼요. 이게 운 나빠가지고 엔지니어를 만들지 않는 분들은 그냥 한 방에 터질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이제 뽑는 분들이 있으면 다행인데 없는 분들은 계속 다시 시작을 해야 돼.
Unit ready.
근데 tech는 이만큼 올렸고 상대방이 너무 좋은 tech를 가지고 있으면 아니 최소한 저걸 만들 수 있는 그 마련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Construction complete. Missile launch detected.
그래서 좀 섭섭하죠.
Cancel.
섭섭한 부분. 자, 왔죠, 왔죠, 왔죠.
Base under attack.
자, 이게 지금 많이 아파요. 그래서 엔지니어도 제가 이렇게
Unit repaired.
엔지니어가 뒤졌네요. 이거는 이제 강제 공격으로 해주셔야 돼요. 강제 공격은 이제 왼쪽에 컨트롤 키 눌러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강제 공격이 가능하거든요.
야, 이 새끼야.
엔지니어가 죽어버렸네요.
Building.
근데 뭐 어쩔 수 없어요. 뭐 계속 유닛 모아가지고 보내고 모아가지고 보내고 뭐 스타 같은 경우는 RTS 게임이니까 뭐 어떻게 하겠어요.
Insufficient funds.
너는 왜 일 안 하니?
Unit repaired.
그리고 최대한
Building.
자원에 가까운 쪽으로 해주시고, 하베스터가 좀 멍청해가지고 일일이 이렇게 찍어주는 게 좀 좋기는 해요.
Unit ready.
왜냐면은 가까이 있는 곳을 보고도 얘네는 계속 멀리 가거든요.
Standard
그래서 그 부분이 좀 불편하긴 한데
Unit ready.
어쩌겠어요. 옛날 게임 뭐 특징이지. 불편하고 친절하지 않고 업데이트 없고 난이도 더럽고.
Unit ready.
이제 타이탄 좀 더 만들어가지고 가야 되는데 얘네 공격을 안 하네요.
Unit ready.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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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여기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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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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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Training. Reinforcements have arrived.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올 거예요.
Unit ready.
일정 시간마다 뮤턴트들이 와가지고 저를 이제 도와주기 때문에.
Unit ready.
사실 뮤턴트가 그렇게 세지는 않아요. 아이고, 이거 파는 거 잘못 터지면 대형 사고 납니다. 자원 다 터져요.
Ready.
점사구나.
Building.
이게 밑에 쪽으로 가면은 길이, 언덕이 있구나. 자, 자원 계속 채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자원을 먹는 게 중요하니까, 그래야 유닛을 꾸준히 뽑아주고
Building. Unit ready.
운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또 뮤턴트 가지고 그냥 뭐 정찰 보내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기지 보호하셔도 되고.
4 minutes remaining. Unit ready.
가끔 이 민간인 건물 부시면은 돈을 주긴 하는데 여기는 이제 안 주네요.
Unit ready.
하필이면.
3 minutes remaining.
자, 이거를 여기다 하고, 그 다음에 이 위쪽으로 가면은 여기 이제 살짝 보이시죠?
Construction complete. Unit ready.
이 위쪽에도 자원이 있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Building.
그래서 여기 이제 자원 먹고 하면은 자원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아까 이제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가 이제 메인 건물만 안 터지면은 이걸 클리어 한다, 이 마인드만 갖고 계시면 되는 거예요.
Unit ready. 1 minute remaining. Unit ready.
그래서 또 시원하게 터뜨려주고,
Construction complete.
Building.
그리고 여기 아마 레이저 있을 거예요. 그렇죠. 정확히 제가 말씀드렸죠.
Unit ready.
레이저가 이제 다운이 돼가지고 이렇게 막 갈 수도 있는 거는 좋긴 한데, 사실 뭐 그렇게 뭐 도움 되고 뭐 그런 건 아니죠.
Unit ready. Construction complete. Unit lost.
아우, artillery 너무 아파요. 가면서 어우, 이 애들 위치 봐. 자리 잡은 거 봐. 이 손해가 얼마나 큰 거야.
Unit lost. Building.
아이고, 얘 또 한번 터졌구나. 아유, 이렇게 이제 공격 한번 해주시고.
Unit ready. Harvester under attack. Training.
그리고 중요한 건물 뭐 터진 게 없네요.
Unit ready.
그래서 큰 문제는 없고, 이제 계속 쭉 밀고 들어갈게요.
Unit ready. Unit ready. Unit ready.
이쪽으로 아마 갈 수 있을 텐데, 내 기억에는. 그렇지.
Unit ready. Unit ready. Unit lost.
저도 와주시고, 어쨌든 이제 공격하는 유닛은 최대한 뭐 공격해주시는 게 가장 좋기는 해요.
Unit lost. Building.
그리고 이제 추가 병력 계속 지원해주시고, 엔지니어 태우고,
Unit lost. Unit lost.
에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뭐 유닛 좀 죽는다고 크게 못하는 것도 아니고. 안돼 안돼, 터지지 마요. 그 중요한 거야. 잠깐만, 어디 갔어?
Unit ready.
자, 바로 갑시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빨리 가자. 자, 엔지니어? 저 왜 오지?
Unit ready.
이제 지금 뭐 기지를 부시는 것도 사실 이제 방법이긴 한데, 조금 이렇게 시간을 더 가지고, 자,
Unit ready. Unit ready.
이런 식으로 얘는 조금만 이따 갈게요. 왜냐면은 레이저, 저 오벨리스크 있어가지고 저건 좀 주의를 해야 돼요.
Unit ready.
그리고 엔지니어로 맛있게 냠냠 냠냠 쩝쩝.
Building captured. Unit ready.
그리고 이 안 보이잖아요. 이 안 보일 때 쓰는 유닛이 있어요. 그게 뭐냐? 이 mobile sensor array라고, 자, 이제 나올 거예요.
Unit ready.
얘를 deploy 이 그 커서 딱 이렇게 해주면은 어디 있는지 다 보여요.
Cloaked unit detected.
이런 식으로.
Building captured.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다 먹고.
Cloaked unit detected.
아, 잠깐만요. 나 또 그 욕심 생긴다. 나 또 욕심 생긴다. 잠깐만. 나 욕심 생긴다. 안 돼, 안 돼. 나 이거.
Cloaked unit detected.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Cloaked unit detected.
뭐야, 버그야? 아, 큰일 났다, 큰일 났어. 나 또 욕심 생긴다, 욕심 생겨.
Cloaked unit detected.
욕심 생긴다, 욕심 생겨. 다 뺏어, 다 뺏어, 그냥. 야, 지금 뭐야. 뭐야, 얘는.
Cloaked unit detected.
자, 이제 이거 오면은 먹어요.
Cloaked unit detected.
이제 저것도 내 거예요. 아, 예, 이거 터트리면 안 돼. 어휴, 씨.
정신 차리시오, 유상.
자, 이것도 내 거, 저것도 내 거.
Silence needed. Cloaked unit detected. Building.
아시죠? 니 것도 내 거, 내 것도 내 거. 좋은 속담인 것 같아요.
Unit detected.
니 것도 내 거, 내 것도 내 거.
영 좋지 않은 곳에 맞았어요.
얼마나 좋은 속담이야.
Building captured. Cloaked unit detected.
이거 이제 하나씩 다 먹어주시면은
Unit ready.
편안한 게임이 되죠. 그리고 이거는 이제 Tiberium Waste Facility는
Unit detected.
하나밖에 못 지어요.
Unit ready.
아, 그게 좀 많이 아쉬운데, 문제는 뺏을 수가 있네? 자, 뺏을 수가 있으면 뭐다? 내 거다.
Cloaked unit detected.
아야! 나 뭐 터졌냐?
Base under attack. Cloaked unit detected. Cloaked unit detected.
나 뭐 터졌냐? 잠깐만. 아, 이제 기분 나쁜데?
Cloaked unit detected. Cloaked unit detected.
아, 박사가 터졌구나. 어디 갔어?
Cloaked unit detected.
아하, 네가 이걸 터뜨렸구나.
Primary building. Cloaked unit
자, 갑시다. 저것도 이제 뺏어 먹으러 갈 거예요. 이것도 내 거.
Ready. Cloaked unit detected.
여기 이제 미사일 사일로 이거를 터뜨려주면은 얘가 이제 그런 무시무시한
Unit detected. Unit detected.
이 chemical 미사일을 못 쓰거든요.
Detected. Cloaked unit detected.
자, 일단 올 때까지 좀 기다리고, 저 이제 터뜨리면 안 돼요. 저 뺏을 거예요.
Cloaked unit detected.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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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속 터져, 속 터져. 빨리 와, 빨리 빨리 빨리.
Cloaked unit detected.
자, 이제 제가 그 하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Detected.
오케이. 자, 이렇게 이제 제게 됐어요.
Ready. Cloaked
자, 이제 제게 됐고, 이제 나머지는 처리를 해야죠. 근데 아, 이게 또 그냥 처리하면 좀 아쉽잖아. 그쵸?
Unit detected.
응? 그냥 처리하면 좀 아쉽잖아.
On hold. Cloaked unit Detected.
나도 이 슈퍼무기 한번 좀 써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어? 근데 뭐하냐, 빨리 가라. 나도 슈퍼무기 한번 쏘고 그래야지 이 게임이지. 아유, 여기 지금 발전소, 아유, 난리 났어요. 자, chemical missile 아직 얼마나 됐나요? 많이 남았네. 뭐 이제 자원 필요 없으니까 자원은 이제 바로 처리해도록 할게요. 자, 주시고. 여기서부터는 게임이 완전히 제 걸로 왔다고 보시면 돼요.
Cloaked unit detected. Captured. Cloaked unit detected.
그래서 이것도 먹어주시고, 자, 이제 이거 쏙 들어가면은 chemical missile을 이제 쏠 수가 있는데
Cloaked unit detected.
기분 나쁘게 저도 맞았잖아요. 뭐야, 왜 아이, 진짜 이 한 칸. 야, 빨리 가, 빨리, 빨리, 빨리. 빨리 가. 저도 이제 기분 나쁘게 맞았으니까 돌려줘야죠. 그쵸? 자, 다 모였습니다. 나도 한번 쏴줘야지. 나도 여기 이제 한번 빵 쏴줘야지.
병신을 만들었어.
자, 나와라.
야, 씨발.
근데 뭔가 막 크게 데미지 못 준 것 같네요. 기분 나쁘게. 어이씨, 뭐 기분 나쁘게 이렇게 뭐 큰 데미지 준 게 아니라서 좀 그렇네요. 그러면 이제 잠깐만, 나머지 애들. 아, 내가 여기다 그 쳤구나. 얘 왜 공격을 안 하지? 얘 바보 됐네요? 이게 사실 아까 제가 그 chemical missile 쐈을 때 이게 빠바바방 터져야 되는데 좀 운이 많이 나빴네요. 바람이 역풍이 불어서 그런지 에이, 좀 아쉽네요. 그래서 뭐 이제 게임은 이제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도 이제 빼서 쏠 수도 있고.
그래서 뭐 나중에 이 게임을 하시려고 하는 분들은 저기 이제 제대로 맞춰가지고
Unit ready.
또 이제 비세로이드로 이 기지 소멸하는 방법도 있으니까 그렇게도 이제 해보셔도 돼요.
Unit ready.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Base under attack.
RTS의 특징은 내가 뭘 해도 다 전략이다. 전략이 또 실력이다.
Unit ready.
지금 무슨 말하고 있는 거요?
나머지 뭐 이렇게 부셔주시면은 이제 미션이 딱 끝나게 됩니다.
Unit ready. Science needed. Primary objective achieved.
근데 잠깐만, 이거를 굳이 내가 부셔야 그게 됐었나? 굳이 안 부셔도 됐지. 자, 혹시 모를
Select target.
이제 세이브를 잠깐 하고 가겠습니다. 괜히 또 튕기면 머리 아프니까. 어우, 야, 속도 들어가는 거 봐. 아, 여기 있다. 그거까지 이제 부셔주시면은 게임이 끝나야 되는데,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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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Secondary objective achieved.
그렇죠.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나 disruptor 안 뽑아가지고 깼는데 왜 쟤네는 disruptor 만들어서 깼다고 이렇게 거짓말을 치지?
Stratos wishes to speak with you.
We must stop Kane. He has gained the ability to control Tiberium's effects, to reform the planet so that it supports another kind of life, Tiberium-based life. The Tacitus explains how it is to be done.
How can you be sure of this?
Because I translated it for him. I have betrayed the world.
Sir, I think I know what Kane is up to.
God damn it, Mac. Find out where those fighters are coming from and shut them down. I don't care what it takes. Ava, fill him in.
Sat Recon suggests that the fighters are flying out of a secret Nod base in East-Northeast Sector 7. Nod is using a stealth generator to cloak their base.
Ghost Stalker and I will take a squad of our own people in ahead. We know how to hide from them. They won't cloak the base if they don't know we're there.
I think it's too dangerous.
Let's get something straight. I don't take orders from you. I'm not fighting this war for you. I fight for the forgotten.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됐네요. 아마 이제 제 기억에는 다음 스테이지는 이게 1, 2가 아니라, 그러니까 설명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걸 clear 하나, 이걸 clear 하나 똑같은 진행이 돼요.
Another.
그래서 이거는 제가 보고 아무거나 하나 선택을 해서 나머지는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굳이 해야 되나? <laughs> 그래서 이거는 일단 제가 좀 생각을 해볼게요. 어쨌든 뭐 다음 시간에 이거 중에 하나를 clear 할 건데, 아니면 뭐 제가 시간이 날 때 하나를 뭐 더 추가를 하던가 그런 식으로 할게요. 자, 재밌게 보셨으면 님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빠이빠이.